인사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딜 봐야 돼요?
여기 둘 중에 하나 보시면 돼요. 보고 싶으면.
음.
안녕하세요, 허탈녀예요. 제가 손님을 한 분 모시고 왔는데 인사 좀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 더블유본 헤어의 미금점에 있는 대장 빅토리아입니다. 어, 대표님의 동생이고 어, 같이 여기서 지금 미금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많이 닮았죠? 네. 어, 제 동생인데 우리 동생도 지금 미용 경력이 거의 삼십 년 되고 현재 같이 일하고 있는데 어, 이렇게 손을 보면은 피부가 저는 되게 좋아서 파마를 막 만져도 멀쩡한데 우리 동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파마약이나 염색약이 손에 닿는 순간 손에 저렇게 염증이 많이 생겨요.
미용 맨 처음 했을 때는 그러지 않았는데 출산 후 면역력이 약간 떨어지면서 염색을 전 테스트 볼 때 맨손으로 해도 아무렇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 조금 시작하더니 만성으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시술할 때도 면장갑을 끼고 라텍스 장갑을 끼는데 그러지 않으면 이 진물난 부위에 라텍스가 붙어서 되게 힘들어요. 테이핑을 이렇게 하고 많이 하는데 아, 나는 이제 이게 완전히 고질병인가 보다 생각을 하고 뭐 이것저것 안 해본 게 없는데 피부과 약도 너무 오래 먹어서 위장도 안 좋아지고 민간요법으로 해서 목초에 손을 한 삼십 분씩 담갔다가 하면 이 손이 시커멓게 약간 각질이 벗겨지거든요. 그런 걸 계속 반복하면서 지문이 저는 하나도 없어요. 지문이 없었는데 이제 아 이렇게 해서 난 이제 평생 이렇게 사나 보다 했는데 암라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 이래서 뭐 반신반의 하면서 이거를 물에 섞어서 걸쭉하게 한 다음에 그게 꿀을 또 한 스푼 붓고 손가락 심한 부위에 다 하고 wrapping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wrapping을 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연달아서 하고 이, 삼 회 하고 나서는 여기가 어저께도 했어요.
몇 달?
꾸덕꾸덕해진 거 지금 여기 딱 나오거든요.
많이 좋아져.
암라의 색깔이 여기 착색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 손가락까지, 여기까지 그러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요번에 다시 또 암라로 진행을 해볼 계획이고요. 지금 뭐 한 이 회 정도 해봤는데 다시 또 이제 완, 어, 회복된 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다시 한 이 회, 삼 회.
그 뭐 대장님은 중간중간 좀 사진 좀 찍어서 좀 저희한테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허브로 탈모를 개선한 여자 허탈녀예요.
안녕하세요.
어떻게 손 많이 좋아지셨나요?
저번에 이제 보여드렸을 때 그때 생, 어, 좀 손이 제가 안 좋은 상태였는데 오늘은 보시면은 진짜 거짓말처럼 오, 그때 제 손에 피도 났던 거 제가 사진 찍은 게 너무 심했었거든요.
손 와.
근데 이거 지금 암라하고 팩하고 집에서 삼 일에 한 번씩 했어요. 요번에는.
삼 일에 한 번씩 지금 며칠간 하셨나요?
지금 사 회, 오 회 했어요. 근데 요번에는 효과가 너무 좋다고 방심하고 있다가 안 했는데 찬바람이 불고 저는 약에 민감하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너무 심해졌었는데 오 회 정도 하니까 이런 데가 완전히 말끔히 다 좋아졌거든요.
음, 음, 피부도 좋아지고.
예.
네. 이렇게 지금 암라 파우더를 그러면 손도 하고 또 다른 데도 또 사용하시나요?
뾰루지 난대. 손에 해놓는 팩을 냉장고에 놓고 써요. 요만한 팩에. 바로 간질간질한 느낌이 있고 뾰루지 나는 느낌이 있을 때는 그 끝에서 딱 발라놔요. 그러면은 좀 진짜 많이 빨리 가라앉거든요. 아토피 제가 아, 여기는 보여드릴 수가 없는 데라.
음. <laughs> 어디, 어디는?
<laughs> 여기, 여기, 요쪽에 약간 여기에 있는데 거기에 아 이거는 좀 보여주기가 이것도 가능할까?
<laughs> 어떻게 보여주실 수 없나요?
이제 이것도 없다가 나이가 드니까 약간 건조 전혀 없던 부분이라 바로 이게 생각나서 발랐거든요. 이거 삼 회 하고서는 없어졌어요.
와.
네.
그러면 이 암라 파우더가 없을 때는 어떻게 그러면?
먹는 약을 먹고 스테로이드 주사를 일주일에 한 번씩 맞았어요.
아, 몸에 되게 안 좋.
그러니까 몸이 되게 힘들었죠. 그래갖고 연고는 뭐 거의 일할 때고 뭐고 거의 여기 뭐 로션 바른 것처럼 떡지떡지 바르고, 근데 스테로이드는 그걸 딱 약을 끄는가 동시에 더 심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뭐 병원도 되게 큰 대학병원도 가보고 뭐 했는데 아무리 해도 조금 좋았던 그 반복이거든요. 일상적인. 그래서 약간 이 우울감도 심해지고 뭘 내가 직업이 이건데 못하게 되다 보니까. 근데 이거 암라 하고 나서 깜짝 놀랐어요.
음.
이거 진짜 저는 반신반의하고 이게 뭐 날까? 이전에 제가 목초액에 손을 담가봤었거든요. 그건 살을 태우는 거더라고요. 근데 미용인들은 이런 분들이 의외로 좀 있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를 저처럼 한번 해보시면 거짓말처럼 한 육 개월, 아니 한 달만 해보셔도 돼요. 한 달이면 효과가 확실히 보여주니까.
어떻게 좋은 정보가 되셨는지요? 이렇게 암라 파우더로 지금 피부에 있는 트러블을 지금 많이 지금 개선을 해주고 있는데, 이만큼 암라 파우더가 염증 완화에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증거 사례가 이렇게 확실하게 나타났어요. 그래서 꼭 두피도 탈모 개선하는데 두피에 대한 염증이라든가 두피가 가렵다라든가 두피가 민감하다라고 했을 때는 꿀하고 섞어서 해주셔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피부, 피부의 염증이라든가 피부에 트러블이 생겼을 때는 그 암라를 파우더를 개나서 수시로 발라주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약성분을 바르는 것보다는 이렇게 천연 암라 파우더를 발라주시는 게 다른 트러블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약을 연고 바르는 것보다는 크게 상처가 뭐 심하지 않다라고 하면은 암라를 발라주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허브로 탈모를 개선하는 여자였는데요. 오늘은 허브로 피부를 개선하는 여자로 또 오늘 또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한번 보시고요.